자, 밴부부 밴쿠버에서 부동산으로 부자 되세요. 저는 스펜서 부동산입니다.
네, 오영환입니다. 반갑습니다.
<laughs> 네, 우리 오늘은 너무 갑자기 비디오를 찍게 됐는데 오늘 지금 아까 우리가 프레젠테이션 센터는 갔다 왔고 Onyx and Ivory라는 지금 타운하우스 사이트에 왔잖아요.
<laughs> 갑자기 맞아요. 네. 네.
여기가 어디였어요?
아, 근데 사이트 이 지역이 90 Avenue하고 164 지역인데 굉장히 안정된 single house들이 이미 자리 잡고 있어요. 그래서 동네가 되게 좋은 것
보니까는 진짜로 이렇게 약간 부자촌 같이 저택들이 이렇게 쫙 있더라고요.
네네네. 그리고 그 뒤에는 거드인 Park라고 또 어떤 사람이 <laughs> 26에이커의 커다란 park이 하나 또 있습니다.
donation <laughs> 공원이 있어가지고 굉장히 좋고 아까 보니까는 바로 저 아래에 써리 크리스천 학교가 있었어요.
네네네.
학교도 되게 가깝고 그리고 일단 가장 장점은 여기에 사이트에 총 106개의 집을 짓는데
그렇죠. 내년이 completion이고
내년 completion이고 그리고 second phase가 요 위쪽이고 first phase가 조금 아래쪽이에요. 그래서 저쪽을 먼저 짓고 이쪽이 마지막에 지어지는
그렇죠. 그 SkyTrain 역하고 또 가깝다고 그랬잖아요.
뭐 걸어서 한 15분 정도라고 했는데 여기 96번 아 저기 뭐야
저쪽에 100, 저쪽에 160에 160, 160.
164, 160인가? 160으로 조금만 가셔가지고 근데 언덕이네요.
네, 버스가 <laughs> 있어요.
<laughs>
버스가 있는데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약간 slope가 젖어 있어가지고 이 floor plan 보면은 그 down basement 같은 분위기의 1층도 있고 그렇지만 또 그런 경우에 또 커다란 창도 내준다고 하네요.
그죠. 여러 가지 이제 floor plan이 좀 여러 가지가 있는 것 같고 뭐 그래서 동네에서 굉장히 잔잔하고 조용하고 공원을 끼고 있고 지금 오늘 날이 좋지만 지금 만약에 이쪽 아래쪽으로 facing을 하고 있다면 저렇게 맑은 하늘 약간 높은 고지에서 볼 수 있는 거고 또 딱히 북쪽으로 아 서쪽이죠.
많죠.
서쪽으로도 그렇게 답답하지 않은 view가 있는 것 같아요.
이 지역이 굉장히 안정되고 좋은 집들이 많이 포진해 있는 안정적인 분위기 같아요.
자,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하면 굉장히 큰 타운하우스 2,500 square 이상 3 bedroom부터 5 bedroom까지 있고 그리고 10% down payment, 네.
그렇죠. Down payment.
그리고 11센트의 strata fee, 그리고
Strata fee가 있고. 중요한 건 에어컨.
에어컨을 포함하고 있죠. 굉장히 중요하죠.
네, 에어컨하고 난방하고 순간 온수기까지 다 가스로 돌린대요. 그러니까는 전기로도 유지비가 굉장히 적겠죠.
유지비가 굉장히 적게 되겠죠.
네네네.
그래서 이거는 뭐 해야 된다? 사야 된다.
그렇죠.
이런 말 하기 쉽지만 굉장히 뭐 매력적인 것 같아요.
<laughs>
가격은 99만 9천부터 시작을 하고 대부분의 좀 큰 집들은 한 1.2 요 정도에서 이상으로 좀 보셔야 될 것 같아요.
그렇죠.
네, 정확한 디테일은 또 남겨드릴게요.
네. 아, 오늘 너무 날씨도 좋은데 사이트도 좋고 공원도 바로 옆에 있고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.
네네. 오늘 빛도 밝아가지고 얼굴도 좀 화사하게 나오는 것 같고.
그러게요. 제가 원래 얼굴이 까만데 이렇게 오늘 잘 나오네요.
<laughs> 알겠습니다. 어쨌든 밴쿠버에서 부동산으로 부자 되세요. 저는 스펜서 부동산이었고요.
네, 오영환이었습니다.
감사합니다.
안녕히 계세요.